저녁은 쌈장 삼겹덮밥을 만들어 먹으려고 한다. 우선 팬에서 삼겹살을 잘 구워준다. 소금으로 밑간을 살짝 해주고 잘 뒤집어준다. 그리고 통마늘도 같이 구워주다가 삼겹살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다. 설탕, 고춧가루, 쌈장에 넣고 양념을 해준다. 쌈장이 없다면 된장과 고추장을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주면 된다. 물 붓고 뚜껑 덮어서 졸여준다. 그 사이 곁들여 먹을 깻잎 썰어서 밥 위에 얹어주고 양념이 졸아든 삼겹살을 밥 위에 얹어준 다음 후추와 깨를 뿌려서 마무리해주면 완성. 한 숟갈 잘 퍼서 먹어주면 이거지 이거야. 역시 노동 후에는 고기만한 게 없다. 고된 하루를 보상받는 맛이랄까. 땀을 흘리고 먹는 밥보다 더 맛있는 게 있을까 싶다. 게다가 고기와 쌈장 그리고 깻잎의 조화는 결코 실패할 수가 없지.